반갑습니다. 오자입니다. 우우. 제가 유튜브를 한 오 년 정도 하면서 지금 컴퓨터만 거의 한 세 대, 네 대 정도를 갈아치웠거든요. 노트북, 대탑, 대탑, 대탑. 나름 그 컴퓨터들이 고사양 컴퓨터들이었고 비싼 컴퓨터들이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편집만 하면 이상하게 편집 프로그램이 계속 끊기고 렉 걸리고 컴퓨터가 꺼져버리는 등등 그런 고충들에서 벗어날 수가 없더라고요. 제가 오 분이면 영상 뽑을 거를 오십 분 걸린 적도 많고요. 몇 날 며칠 걸려서 공들여서 편집을 해놨는데 오류 났다고 홀랑 날려먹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유튜브를 이걸 하면서 아, 나중에 돈 벌면 진짜 고사양으로 쾌적하게 편집 좀 하고 싶다가 항상 저만의 드림이었어요. 근데 막 찾아보고 서치하고 막 영상 전문가분들한테 이렇게 조언도 구하고 하면 다들 맥을 그렇게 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비싸서 고민도 정말 오래 했지만 결국에는 샀고 결론적으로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저는 항상 보시는 제 이 노트북 이천이십삼 년 모델이고요. 엠 투 맥스 메모리 육십사 기가짜리, 그 다음에 사 테라짜리입니다. 모니터랑 키보드랑 마우스랑 요렇게 세팅을 해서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가격만 한 칠백 후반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, 그 다음에 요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요거는 한 이백오십 정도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십 후반 십만 원대 이래가지고 총 이거 플러스 요런 스탠드 액세서리 같은 것까지 하면은 한 십에서 한 이십 정도 더 들었었지 않았을까. 꽤나 많이 들었죠. 일단 저는 처음에 들고 다닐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딱 고정시켜 놓고 대탑처럼 쓰고도 싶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 모니터를 두 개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편집을 하는 게 저의 로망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모니터를 추가적으로 구매를 더 하는 거를 결정을 했고요. 제가 좋다고 좋다고 하는 그런 전문가용 모니터들도 두 대나 사봤어요. 근데 전부 다 쓰면 쓸수록 아무 이 자체의 모니터의 기능도 많고 한데 눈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하여튼 그런 찰나에 제가 아이맥을 한번 선물을 받아서 쓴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모니터가 너무 넘산 거야. 너무 쾌적하고 깨끗하고 눈도 안 아프고. 그래서 결국에는 거기에 이제 입문을 해가지고 제가 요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요 모니터를 사게 됐는데, 요거는 파이브 케이 레티나 디스플레이고요. 요 자체 안에 마이크가 세 개가 내장되어 있고 스피커가 여섯 개가 깔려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 포트가 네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단순 모니터라기보다는 뭐 스피커 겸 그다음에 뭐 충전기 겸 뭐 등등 이런 식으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모니터예요. 저는 웹서핑, 문서 작업 이런 거 당연히 편안하지만 일단 그런 헤비한 편집 프로그램을 돌리는 데 있어서는 요 맥만한 게 없다고 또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일단 편집할 때 너무 부드럽고요. 편집의 개념이 일단 많이 쌓아 나가는 그런 뭔가 테트리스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위에 자막 얹고 그 위에 또 효과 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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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작업이거든요. 근데 요 한층 쌓을 때 쌓을 때마다 렉 걸리고 요 하나하나 넣을 때마다 컴퓨터가 꺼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<laughs> 진짜 고통이 따로 없거든요. 그리고 편집을 할 때 너무 부드러워요. 이 바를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내가 봐야 되잖아요. 근데 안 좋은 컴퓨터들 쓰면 이게 드득드득드득 하면서 이렇게 렉이 걸려요. 근데 이걸 쓰고 나서는 그런 문제점들이 싹 사라졌다. 렉 안 걸리고 컴퓨터도 안 꺼지고 너무 좋다. 그리고 에어드롭으로 이제 그 애플 실리콘이 탑재된 기기들 간에 그 공유하고 뭐 그런 게 다 되기 때문에 너무 편하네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일하다가 전화를 컴퓨터로 받는다든지, 일하다가 굳이 다른 데 시선을 안 두더라도 이 안에서 웬만한 게 해결이 다 되더라는 거. 그게 너무 일단 쾌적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키보드. 얘가 한 이십만 원 후반대 한 이십칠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키보드들이랑 크게 막 그렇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기기들 간의 이런 호환성, 쾌적함 이런 걸로는 이거 따라오는 게 없긴 해요. 그리고 여기 터치 아이디 되는 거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데 이게 뭐 삼십만 원 정도까지 하는 <laughs> 일단 저는 좀 비싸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요 노트북 자체의 요 키보드 있잖아요. 요게 검정색이라서 좀 이런 때가 많이 묻어요. 약간 요런 거 보이시죠? 제가 막 핸드크림을 막 덕지덕지 해가지고 여기다 막 바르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요런 뭐 어쩔 수 없는 이런 사람의 손때 같은 것들이 검정색이라서 많이 보인다. 그리고 마우스. 마우스가 요런 기능이 되게 많거든요. 뭐 요런 거라든지 뭐 요런 거 요런 거 되게 뭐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이런 기능들만 외우면은 되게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근데 다른 마우스들에 비해서 좀 납작하고 좀 묵직하거든요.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는 손목에 조금 부담감을 느낄 수도 있는 거. 그리고 요거는 충전식입니다. 충전식인데 요걸로 충전을 해야 돼요. 요거 옛날 애플 잭 있죠. 그래서 요걸로 충전을 이렇게 해야 되다 보니까 요 케이블이 또 하나가 필요하다는 거. 그다음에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을 때는 이 마우스를 못 씁니다. 그래서 컴퓨터를 켜서 이거를 꼭 따로 충전을 해야 되는 시간을 할애해야 된다는 게 그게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요게 지금 십육 인치거든요. 십사 인치도 있었는데 저는 일단 영상용이다 보니까 무조건 크게 샀어요. 이게 제가 무게를 따로 재보니까 한 오 킬로그램가 넘더라고요. 오 킬로그램에 십육 인치다 보니까 일단 무거운 건 둘째치고 십육 인치라서 내가 예쁜 귀여운 그런 액세서리 파우치들을 사는데 좀 선택의 폭이 좁아요. 보통은 시중에 한 십오 인치, 십사 인치용이 되게 귀여운 게 많고 십육 인치로는 그런 액세서리들이 많이 없더라. 그리고 무겁다 보니까 이게 파우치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 꽤나 무겁습니다. 그래서 저는 룰루레몬 백팩을 사가지고 아직도 잘 쓰는 이유가 이게 들어가기 때문이에요. 음, 이거 들어가는 백팩을 잘 찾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이게 또 무거운 이유가 뭐 많겠지만 이 안에 배터리가 진짜 보통은 그 배터리 그거 없으면은 노트북 밖에서 잘 못 쓰잖아요. 근데 이거는 한번 충전해 놓으면은 이십사 시간인가 간대요. 그래서 무겁지만 그냥 쓰고 있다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들어가 있는 거의 모든 단자가 다 C타입입니다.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그 포트들도 거의 다 C타입이에요. 그래서 저처럼 데탑에서 여기로 맥북으로 넘어왔거나 아니면 뭐 카메라를 쓰신다거나 그런 다양한 기기들을 같이 이렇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젠더, 허브, 케이블들이 추가적으로 구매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는 거, 그런 게 좀 있고, 그다음에 맥 오에스가 지원이 안 될 경우가 종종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은행 결제를 한다든지 뭐 등등. 그래서 크롬이나 다른 브라우저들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되는 그런 불편함.
귀찮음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애플이 제가 사기 아마 바로 직전에 보통 이런 기존 조립식 대탑처럼 막 이렇게 내가 램이 부족하다 하면 램 더 사서 뭐 끼워놓고 이게 아예 안 돼요. 그래서 애플은 살 때부터 정해놓은 아주 비싼 옵션으로 구매를 해야만 메모리나 이런 램들을 즐길 수가 있게 그렇게 만들어놨어요. 그래서 처음에 구입할 때부터 옵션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하고 충분히 넉넉하게 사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. 이게 굉장히 무겁고 굉장히 지금 생각해도 너무 비싸고 부담스러운 금액이지만 해가 가면 갈수록 아, 나 진짜 이건 너무 잘 샀다 싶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. 제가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유튜브를 이렇게 오 년 이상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컴퓨터, 장비들, 카메라 이런 것들에 관심이 좀 가게 되면서 저 나름대로 좀 알게 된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뭐 전자기기나 뭐 이런 것들이 생기신다면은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편안하게 리뷰를 해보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